SK텔레콤 주상현 매니저님 모시고 텔레콤의 Video Cloud 기술에 대한 발표를 마지막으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SK텔레콤 종합기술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주상현입니다. 오늘 IoT 주제로 하고 있는데요. 생뚱맞게 Video Cloud가 나왔어요. 저도 왜 여기 왔는지 오늘 이렇게 미리 와서 좀 들어봤는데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것은 카메라에 있는 영상을 클라우드에 올려서 제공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카메라도 하나의 센서라고 볼 수 있고 그 센서가 네트워크와 연결이 돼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만들 수 있다. 이런 측면에서 IoT의 한 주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좀 지루하셨을 텐데 제가 짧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Video Cloud는 비디오를 클라우드에 올려서 뭘 해보겠다 이런 건데 비디오라고 하면 카메라가 있겠죠. 카메라가 이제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산업계에서는 이제 모니터링 하는 CCTV, 그 다음에 가정 내에서는 홈카메라, 그리고 센서 요새 많이 얘기되고 있는 게 드론류, 그 다음에 웨어러블 기기, 이런 여러 가지 카메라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클라우드에 붙여서 지금 보이실려나 모르겠다. 모니터링에서 안전한지, 지금 상태가 안전한지 위험한지 이런 서비스나 아니면 영상 자체를 분석을 해서 영상 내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파악하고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지능형 영상 분석 서비스, 그리고 그거를 데이터화해서 거기에 몇 명이 지나갔고 얼마나 복잡한, 얼마나 혼잡한지 이런 것을 파악하는 지능형 분석 및 고객 통계 분석 서비스, 그리고 이런 것들을 하고, 그 다음에 더 확대해서는 다른 센서 데이터와 데이터를 융합해서 융합 분석 서비스 같은 것들을 제공할 수 있고, 저희가 현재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Video Cloud가 기존 CCTV 서비스들하고 어떻게 차이가 나느냐, 그냥 단순하게 해서 기존 CCTV 서비스들은 로컬에 녹화 장치가 들어간다. 그래서 녹화 장치라고 하면은 용어가 생소할 텐데요. 녹화 장치라고 DVR이나 NVR이라고 하는 한 작은 녹화 장치가 있어요. 그런 녹화 장치에다가 녹화를 하고 그런 것을 이제 스마트폰이나 PC를 통해서 영상을 볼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방식은 굉장히 단가가 중요하기 때문에 복잡한 서비스를 추가로 제공할 수가 없고요.
근데 당연하겠지만 클라우드를 통해서 제공을 하게 되면은 생각하는 모든 서비스들을 제공할 수 있게 되고, 추가로 나중에 지능형 영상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다양한 서비스들을 자유롭게 확장할 수 있다. 이런 것이 특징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거는 영상 보안 시장 쪽인데, 영상 보안 시장 쪽에서는 지금 디지털 비디오 레코더라고 하는 장치가 가장 mature해 있는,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장비입니다. 근데 이제 그게 점점 인터넷 녹화 장치인 NVR로 바뀌어가고 있고요. 근데 지금 Video Cloud 같은 거는 막 시작되고 있습니다. 시작되는 시점이고, 그래서 많은 사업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금 하고 있지만은 아직 큰 비즈니스는 나오지 않고 있고, 최근에 드랍캠이라는 회사가 구글의 네스트한테 인수가 됐어요. 한 몇천억 정도 규모로 인수가 됐는데, 그래서 아, 이게 뭐지? 이렇게 사람들이 드랍캠이 뭐 하는 회사지? 하고 조금 관심을 갖기 시작한 수준입니다. 저희 랩에서는 저희 개발팀에서는 작년부터, 그러니까 한 4, 5년 전부터 여러 가지 기술을 개발을 해서 지금 준비를 많이 이제 시장에다가 선을 보였는데요. 그래서 영상 보안 쪽에서는 이제 안산이나 국방부하고 함께 그런 정부 쪽 관계 프로젝트들을 좀 하였고요. 그리고 옆에 오늘 사회 보신 박영선 매니저님이 하신 프로젝트인데, 이 BI라고 해서 매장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 있고 얼마나 복잡한지 이런 것을 갤러리아 백화점하고 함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서 지금 성공적으로 제공 중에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런 보안 솔루션이나 이런 BI, business intelligence 통계 솔루션들은 standalone하게 그 사이트에 구축을 해주는 솔루션인데요. 근데 그런 솔루션에서 개발한 기술들을 저희 비디오 클라우드에 녹여서 다양하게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최근에 ADT나 세콤 같은 회사들 아시죠? 그 다음 사업자로 NSOK가 있어요. NSOK를 저희가 작년에 인수를 해서 NSOK하고 출동보안 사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세종시 창조마을에도 비디오 클라우드를 시범으로 한 150여 대 카메라에 적용 중에 있고요. 그리고 중국 쪽의 프랜차이즈 사업에도 진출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을 소개시켜 드리는데, 저희가 카메라 쪽에 LTE 네트워크를 탑재를 해서 세종시 쪽 창조마을에다가 적용하는 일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카메라는 굉장히 헤비한 네트워크를 사용합니다. 센서 중에서 가장 많은 데이터를 쓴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런데 그래서 보통 유선으로 구축을 하는데, 근데 유선이 구축이 어려운 산간, 농지 아니면은 대형 공장의 창고들에서는 이런 LTE 카메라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LTE를 적용할 수 없었던 이유는 그 네트워크 사용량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 네트워크를 적용할 수 있을까? 그래서 어댑티브하게 그 네트워크 흐름을 제어할 수 있는 기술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상 내에서 관심이 많은 영상, 그러니까 영상 내에서 누군가 나타났다, 아니면은 실제로 누군가 본다, 그럴 때만 그 영상이 굉장히 이제 부드럽게 나올 필요가 있고, 보통 대부분 사람이 지나다니지 않는 영상이거든요. 그럴 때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저화질로 제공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그리고 그 LTE 카메라이기 때문에 요금제 다들 압박을 받잖아요. 그래서 그 요금제가 점점 차가면서 점점 저화질로 제공할 수 있는, 그 고객이 설정한 데에서 네트워크를 제일 조금 쓸 수 있는 그런 사용량 베이스의 컨트롤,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해서 LTE 카메라를 지금 5월 말까지 개발을 해서 세종시 창조마을에 9개의 대상으로 탑재할 계획입니다. 예, 오늘 시연은 못 보여, <laughs> 시간상 보여드리기 어렵고 예시 화면을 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저희 이제 여기 보여드린 영상은 저희 대리점들 관제하고 있는 DVR 장치를 대신해서 Video Cloud를 적용한 예시 화면이고, Video Cloud이다 보니까 별도의 시스템 구축이 없이 수백 개의 매장을 사장님이 동시에 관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단지 관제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몇 명이 지나다니는 문에 이제 문 쪽에 설치된 카메라의 영상을 이용해서 그날 몇 명이 지나다녔고 매장별로 얼마나 사람 수가 차이가 나는지, 그리고 얼마나 혼잡한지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들은 다 이제 실제로 서비스하는 시스템에서 캡처를 뜬 영상이고요. 네, 이상입니다.